안녕하세요, 수잔쌤입니다. 저희 회사에 그 엄마들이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 앉아서 업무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뭐 하다 보니까 자기 자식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 아이가 어때요? 내 고민이 어때요? 우리 아이가 이랬어요? 라는 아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아, 이런 이야기를 아마 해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주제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바로 뭐냐면은요, 우리 어머님들, 또 이걸 보시고 있는 우리 이제 부모님들, 좋은 엄마가 되기를 원하시죠? 어, 그동안 이제 교육계에 있으면서 많은 어머님들을 만나보고 많은 아이를 만나봤는데 한 네 가지 타입의 엄마들로 구분이 되더라고요. 과연 나는 어떠한 타입의 엄마일까? 어떤 좋은 엄마가 될까? 이 부분을 생각하는 거겠죠? 수잔쌤이 정리한 네 가지 타입의 엄마유형 한번 보실까요? 먼저 이 타입을 하려면 뭐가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텐션이 낮은 것과 텐션이 높은 형이 있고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육아를 하고 가르치면서 정보 수집력이 또 우리 엄마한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보 수집력이 약한 사람, 그리고 정보 수집력이 강한 엄마, 네 가지의 타입으로 짜잔! 이렇게 한번 나눠봤는데요. 타입 원! 정보 수집력도 좀 낮고 그리고 텐션도 굉장히 낮으신 어머님이십니다. 어떤 타입일지 한번 볼까요?
내 얘긴데요.
아, <laughs> 진짜요? 우리 지금 찍어주시는 어머님처럼 뭐 워킹맘? 아이의 어떤 텐션을 쫓아가지 못한 엄마. 정말 육아만으로도 힘들어. 밥 해주는 것도 너무 힘들어. 물론 마음은 있지. 마음은 있는데 몸도 안 따라주고 시간도 안 따라줘. 그렇기 때문에 그냥 늘 힘이 없고 늘 피곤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텐션이 올라가주지 않는 거예요. 혹시 아니요, 지금도 먹어야 돼.
에너지 음료 먹어야 돼.
그 다음에 타입 투 있어요. 텐션은 나 높아. 정보를 수집하는 거가 별로 관심도 없으시고 약간 좀 죄송한데 이런 대표적인 어머님들이 약간 팔랑귀. 누가 좋대, 어머 뭐 있잖아, 이게 좋대 라는 방송을 봤어요. 그러면 이 텐션 좋은 어머님들은 벌써 바로 바꿔요.
바로
근데 애들이 잘 안 따라와줘. 그럼 어때? 어떡하지? 어, 이거 아닌가 봐.
엄마 생각나네?
<laughs> 그렇게 옮기는데 텐션은 너무 좋은데 내 아이에 대해서 또는 요즘의 트렌드, 내 스스로 교육 정보를 수집하고 고민하고 이러한 것들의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선택도 빠르고 포기도 빠른 유형이에요. 혹시 어머님 이런 유형이신가요?
약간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타입 쓰리! 육아서적도 많이 보고 자기계발서도 많이 보고 또 세미나 무슨 강연에 있다면 굉장히 많이 다니시면서 굉장히 그거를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근데 엄마 자체가 약간 이러신 분들은 약간 조금 정적이신 어머니들 많으세요.
텐션이
음, 그래서 내 아이를 위해서 이게 최고다라고 계획을 세우시죠. 제가 우리 아는 어머님 중에 어, 요런 유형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획자예요. 그래서 기획자로서 너무 계획을 잘 세우고 아이를 했지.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는 아이가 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아이가 한 마리 충격적입니다.
어떤 말이었을까?
엄마, 이제 엄마의 엑셀이 지긋지긋해.
Oh my God!
<laughs> 이 엑셀로 아이의 모든 scheduling을 하고 이렇게.
스케줄링, 스케줄링.
근데 너 너무 성실한 엄마하고 아이가 너무 잘했는데, 근데 이제 어느 시점에 되니까 아이가 그게 스트레스가 온 거죠.
하네. 그쵸? 아.
이게 좀 약간의 조절도 좀 해주고 그래야 하는데 끝까지 이 엄마의 어떤 성향으로 아이를 끌고 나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부작용이 일어나게 된 거죠.
음. 엄마도 어느 정도의 아이 성장 속도에 맞춰서 타협점이 있어야겠네요.
맞습니다. 바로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이고요.
음.
마지막 타입 사! 살짝 제 타입인데요.
뭐야, 내가 타입이라고 했는데 본인이 지금
<laughs> 정보 수집력 너무 좋아. 그리고 요즘에 트렌드도 잘 살피고, 내가 또 교육자니까 정보 수집력, 어, 정보 수집 좋을 거 아닙니까?
아, 행동력도 좋고. 음.
그리고 텐션도 좋아. 이게 게으르면 텐션 좋을 수 없어요.
그쵸.
그리고 게으르면 정보 수집력 좋을 수 없어요.
음.
그리고 체력도 좋아야 돼. 그래서 타입 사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엄마처럼 해봐. 이렇게 모든 거를 아이에게 진짜 내가 아는 거를 그대로 적용을 합니다. 엄마랑 다 같이 합니다. 저는요, 비디오를 볼 때도요, 단 한 번도 아이 혼자 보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 비디오 같이 보면서 그 모든 액션을 제가 다 같이 하고 롤 플레이를 했어, 롤 플레이를. 그런 식으로.
엄마가 거의 선생님이었네요.
네, 감사하게도 큰애는 저의 텐션이 잘 맞아 떨어지게 오면서 잘했어요.
음.
근데 저의 실패담을 하나 하려면 둘째입니다. 저의 둘째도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저희 둘째가 네 살 때 저한테 충격적인 말을 던집니다.
어우, 충격 받고 싶지 않다.
<laughs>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영어로만 얘기하고 저희 둘째가 네 살 때 저한테 던진 말은 엄마, 누나, 말을 해. 얘한테는 영어가 말이 아닌 거예요.
음, 아유, 답답했겠네.
나는 엄마랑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는, 둘째는 점점 입을 다무는 거예요.
엄마의 성향처럼 아이의 성향도 다르니까.
맞아요. 큰애는 저의 성향에 따라서 그래도 뭐 잘 지내왔는데, 근데 우리 둘째 아이는 저의 육아 스타일, 저의 교육 스타일과 궁합이 안 맞는 거예요.
아.
우리 둘째 아이는 되게 조용한 걸 좋아하고요.
음.
같이 비디오 틀어놓으면서 Yeah, look, look at me, dance like me 이렇게 막 텐션이 높은 게 피곤한 거예요, 이 아이한테는.
그쵸. 그거를 한 단계 더 나아간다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 입맛 따라 음식의 패턴, 레시피가 좀 달라지듯이.
어, 맞아요. 그게 참 어려운 일이긴 하거든요.
아, 너무 어렵죠.
예. 왜냐면 나의 성향이 있잖아. 나의 기질이 있잖아.
그쵸. 그치.
하지만 지금 이런 경험담 말씀드리는 것처럼 잘 먹히는 아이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고, 제가 좀 아까 타입 쓰리를 얘기했을 때도 어, 초등학교 오 학년까지는 잘했는데 갑자기 사춘기가 되면서 뭔가가 다른 기질을 보여요. 그럼 우리 엄마 어떻게 해야 돼?
음.
그럼 엄마가 살짝 아이한테 맞춰주면서 조금 융통성 있게 해나가는 그러한 필요하다라는 거죠.
아이가 성장하면서 엄마의 성장도 반드시 필요하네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바로 동반성장입니다.
아, 동반 성장. 이거 정
네. 그리고 정답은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좋은 부모가 되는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음. 뭐 엄마도 행복하고 아이도 행복하면은 가장 좋은 부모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제발 극단적으로 가지 마세요. 나 아이 때문에 죽겠다. 또는 아이가 엄마 정말 엄마한테 벗어나고 싶어. 이런 거가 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가신 분들이에요.
음.
가운데로 오세요.
음.
가운데로. 이러한 육아가 바로 좋은 엄마가 되는 지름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오늘도 수잔쌤이었습니다. 여러분 공감되셨나요? 그럼 뭐, 뭐 하셔야 되죠?
좋아요.
좋아요와 잊지 마세요.
구독!